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첩해신어 제1 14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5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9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레가 되겠습니다. 레가 표기가 되고, 자, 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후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네인데 여기서는 이제 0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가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를 인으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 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와 가가 표기가 되고, 자, 다가 되겠습니다. 다와 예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주로 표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 구와 구로 표기가 되고, 이 또와 이 모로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떠딘 배, 이 아무데 붙어셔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뒤떨어진 배가 이제 아무 데서나 이렇게 붙었어도 정박해 있어도 뭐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떠딘 배, 이 아무데 붙어셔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개인데 이 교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우가 되겠습니다. 우와 와가 되겠습니다. 와로 표기가 되고, 요를 0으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후와 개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마와 루가 되겠습니다. 루와 자, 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혼대 혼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도와 자, 이렇게 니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나란 밤이 들어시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밤이 됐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나란 밤이 들어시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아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수가 되겠습니다. 수와 자, 기가 되겠습니다. 기와 기와 주와 자, 개가 되겠습니다. 개와 자, 대와 자, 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사와 시와 라와 자, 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내일 듣보와 보합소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일 듣보와 보합소, 내일 와서 또 듣고 보십시오라는 그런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소가 되겠습니다. 소와 노와 후가 되겠습니다. 후와 자, 내일을 0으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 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와 자, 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노와 자, 노와 자, 나와 자, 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고와 자, 이가 되겠습니다. 자, 대와 자, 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구와 자, 레와 마와 자, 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시와 다와 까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급의 슈종을 넘어셔 떠디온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급의 슈종을 넘어셔 떠디온가, 그 배가 따라오는 것을 이렇게 넘어셔 뒤떨어져 오냐고 이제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 배 슈종을 넘어셔 떠디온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다가 되겠습니다. 다와 분과 자, 마와 자, 이가 되겠습니다. 이와 리와 자, 주와 자, 이가 되겠습니다. 이와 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의 다와셔라고 되어 있습니다. 거의 다와셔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아가 되겠습니다. 아와 구가 되겠습니다. 구와 자, 이렇게 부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우와 오가 되겠습니다. 오가 표기가 되고 자, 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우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대와 자, 오가 되겠습니다. 오와, 자, 우와, 후와, 후로 표기가 되어 있고, 자, 네를 녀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니가 되겠습니다. 니와 후와, 자, 나를 낭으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 고와 우와, 자, 모가 되겠습니다. 모와, 자, 수로 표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고와, 자, 나를 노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우와 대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다 와셔 악풍을 만나 큰 배에 이 격군도 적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거의 다 와셔 악풍을 만나고 큰 배에 또 일꾼도 적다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의 다 와셔 악풍을 만나 큰 배에 격군도 적고, 이 후고 되겠습니다. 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네를 여로 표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자, 노와, 자, 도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우를 웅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구와 모가 되겠습니다. 모와 소와, 자, 로와, 자, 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대와 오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구가 되겠습니다. 자, 레와, 자, 마와, 자, 루가 되겠습니다. 루와 시와 따와, 자, 호를 혼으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 도와, 자, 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배의 연장도 부딜하여 이 떠디어 싸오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배의 연장도 이제 별로 없고 해서 뒤떨어졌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배의 연장도 부딜하여 이 떠디어 싸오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주셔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